자, 이천이십사 년 시월 학평 십구 번 문제인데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에프엑스가 일단은 어떻게 나와 있냐면, 자, 되게 곤란한 모양으로 나와 있죠. 절대값에 사인에 a 파이 x 플러스 b의 절대값. 자, 요게 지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 육십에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좀 당황했을 것 같은 게 번호도 번호인데 좀 쉬운 번호에다가 삼 점 배점인데 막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아마 이 문제에서 좀 약간 당황의 포인트가 있지 않았을까. 근데 충분히 당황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 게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그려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학생들이 좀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동안 문제들을 이런저런 문제 많이 풀어봤잖아요. 자, 그래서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영이고, 자, 요거인 모든 실수 x값의 합은 이분의 일이다. 자, 그러면 이건 에프엑스는 영이고 라고 했던 요 앞에 있는 요 식은 방정식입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자, 우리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선생님이 이제 기출문제 풀면서도 얘기를 좀 해줬었는데 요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 자, 사인에 파이 x 플러스 뭐 예를 들면 삼분의 일의 절대값, 이거가 예를 들어서 일인 걸 우리가 풀고 싶어. 그러면 우리는 사인의 파이 x니까 얘 자체를 지금 주기를 파이 x는 이 파이 이렇게 하게 되면 주기가 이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우리가 주기 이짜리를 일단은 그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려버리고 여기가 이라고 놓은 상태에서 삼분의 일만큼 lift up을 하면 얘는 이렇게 해서 약간 요만큼 올라가겠죠. 그죠? 요만큼 올라간 상태에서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들- 그린 다음에 여기가 막 삼분의 일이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막 뒤집어 올린 다음에 그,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일이다 해서 이렇게 그리면 이거 너무 복잡하다고 했어요. 물론 지금 절대값 안에 있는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접어 올리는 것이 굉장히 특수한 경우에는 간단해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준 조건 자체가 딱 접어 올렸을 때 뭐가 이렇게 기가 막히게 뭐 탁탁탁 이렇게 맞아 들어가는, 막 이렇게 답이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뭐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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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길이가 막 다 똑같거나 막 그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어떤 뭐 등차 수열이든 뭐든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다면 그런 경우에는 이 친구 자체를 그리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항상 선생님이 얘기한 거는 보통 이렇게 쉽게 줄 리도 없거니와 이런 요 안에다가 뭔가 이렇게 문자가 들어가고 또 문자가 들어가 버리면 이건 아예 우리가 예측해서 그리는 것 자체가 거의 힘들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 했어? 그리기 쉬운 것만 남기고, 예를 들면 사인의 에이엑스만 남기고 여기 있는 b는 풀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 친구를 풀마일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b가 넘어가면서 마비, 풀 일, 마비, 마일 이렇게 해가지고 선을 두 개 그리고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좀 이제 편한 마음으로 쉽게 그리는 게 이게 훨씬 지혜로운 접근이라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부분을 기출문제 정리해주면서 어떻게 얘기를 했었냐면 절대값이 들어가 있는 이런 친구는 그래프를 저거 자체를 어거지로 그리려고 하지 말고 쟤를 풀어낸 다음에 그래프를 두 개로 쪼개서 그려라 라고 이렇게 추천을 해줬던 게 기억이 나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접근하는 것이 지혜로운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이 문제에서 계속 접근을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럼 에프엑스는 영이라고 하는 게 는 영이 된다는 거예요. 자, 에프엑스라는 건 싹 지워버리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 절대값이 영이래. 그죠? 자, 그럼 절대값이 영인데 지금 요거는 정의역을 준 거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딱 보니까 sin a 파이 x, a 파이 x는 몇 파이? 이 파이. 그러면 파이 파이 지워지고 얘는 a분의 이니까 우리의 예상대로 한 주기가 a분의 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됐어요. 그렇습니까? 자, 그럼 한 주기가 a분의 이라는 건 요렇게 돌았을 때 얼마라는 거? 요게 a분의 이라는 거예요. 괜찮죠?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는 뭘 해야 되냐면, 자, 좀 부탁하고요. 자, 문제에서는 뭘 해야 되냐면 이 친구, 이 요 친구 앞에 요렇게 돼 있는 요, 요만큼, 요만큼이 마이너스 a분의 일, 요만큼이 또 반주기니까 a분의 일이니까, 즉 요거 자체가 x가 마이너스 a분의 일부터 a분의 일까지라는 거니까 오른쪽으로 반주기, 왼쪽으로 반주기, 누굴 기준으로? 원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된다는 걸 우리가 바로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좀 편하게 a분의 일 해서 요렇게 대칭형으로 한번 그려봅시다. 자, 그렸습니까? 자, 그럼 그렸을 때 이렇게 그려놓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를 풀어보는 거예요. 절대값이 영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알맹이도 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원래는 뿔마 영으로 붙여야 되지만 영은 의미가 없는 숫자죠. 그러니까 얘 자체를 이렇게 넘기게 되면 b만 넘어가면 얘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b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럼 y는 sin a 파이 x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b라고 하는 두 개의 그래프가 만난다는 얘기인데, 지금 y는 sin x, sin a 파이 x 그래프는 여기다 이렇게 노란색으로 선생님이 그려놨으니까 이제 y는 마이너스 b라는 그래프만 잘 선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가 마이너스 b라고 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그려버리면 지금 요 값과 요 값의 x좌표의 합이 이분의 일이 나온다는 건데 애시당초 불가능하죠. 그렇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지금 이거 안 된다는 거죠. 밑으로 가면. 그럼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야? 결국 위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위로 싹 올라가면 이제는 가능해지죠. 시나리오가. 왜요? 여기랑 여기 두 개를 더한 건 뭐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대칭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우리가 알파로 놓고 여기를 우리가 베타라고 놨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 나누기 이가 우리는 뭐라는 걸 압니까? a분의 일의 절반이니까 얼마? 어, 이에이분의 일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뭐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저거 x값의 합이 이분의 일이니까요. 그쵸? x값의 합이 이분의 일이니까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이분의 일이라는 거니까 그러면 그거의 얼마가? 절반이. 그러면 이 요만큼이 이분의 일이라는 거니까 이분의 일의 절반인 사분의 일이 이에이분의 일이랑 똑같다. 이렇게 보면 된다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괜찮죠? 음. 자, 그러면 A는 여기서 얼마가 나오는 거예요? 이가 나온다는 거죠. 자, A가 이가 나왔으니까 좀 마음이 한결 편해졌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요거 이로 바꾸고요. 자, 그러면 이로 바꿨으면 여기는 우리가 이분의 일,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지워줍시다. 자, 이렇게 놓고 다시 한번 축을 그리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는 얼마냐면 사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상태에서 자, 이제 두 번째 나 조건을 한번 풀어볼게요. 자, 가 조건은 우리가 방금 풀었고 나 조건을 우리가 풀어보면 에프엑스는 오분의 이니까 다시 한번 써봅시다. 절대값 sin, 이젠 a를 알고 있으니까 이 파이 x 더하기 b라고 하는 친구가 이번에는 오분의 이를 만족시킨대요. 자, 그럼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이 절대값을 풀면 얘는 뭐가 됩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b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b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건 확실한 건 마이너스 b라고 하는 어떤 선을 기준으로 위로 오분의 이만큼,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오분의 이만큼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선이 두 개가 그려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괜찮죠? 자, 그러면 여전히 필드는 똑같습니다. 여전히 그려주시고 그려주시고 왼쪽으로 절반. 아까랑 달라진 점은 뭐냐면 지금은 이제 뭐가 바뀌었어요? 숫자를 알고 있다는 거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b가 우리가 아까 양수라는 걸 알고 있었죠. 그죠? 자, 그러면 양수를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다 했는데, 자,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 b라고 했을 때 위로 오분의 이, 아래로 오분의 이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 그려볼게요. 예를 들어서 하나는 이렇게 그려지고 하나는 이렇게 그려져서 지금 요 간격이 똑같다고 해봅시다. 괜찮죠? 자, 근데 이렇게 되게 되면 요 위에 있는 친구는 저 두 개의 합이 얼마고요? 이분의 일이 되지만 요 아래에 있는 친구는 이거랑 이거의 합이 음수가 되겠죠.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말하는 모든 실근 x, 모든 실수 x의 합은 사분의 삼이라는 값이 될 수가 없겠죠. 왜냐면 이미 그 지금 요거랑 요거 더한 게 얼마였어? 이분의 일이었는데 그럼 이분의 일에다 뭔가를 더 더해줘야 사분의 삼이 될 가능성이 생기는 건데요. 음수가 더해져 버리면 오히려 작아질 테니까 안 되겠죠. 그러면 아, 선생님 그럼 이거 아예 아예 지금 그러면 쭉 우리가 잘못 잡았네요. 그러면 선 두 개를 그렇게 그리지 말고 좀 다르게 그려봅시다 라고 하면서 적당히 이렇게 옮겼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뭐 눈치를 챘을 수도 있겠지만 선생님 최대한 자세히 설명해 줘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된다 치면 위에 것도 두 개 더한 거 이분의 일, 아래 것도 두 개 더한 거 이분의 일이니까 일이 돼버리죠. 그럼 결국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위에 게 여기 와서 여기 와서 붙으면 되겠죠. 얘는 적당히 한 요쯤에 있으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요거의 길이와 요거의 길이가 정확하게 똑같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얼마겠니? 얘는 사분의 일이겠고요. 그 다음에 요 친구랑 요 친구는 얼마겠어요? 알파랑 베타일 텐데 아까 그 알파 베타는 아니에요. 그냥 두 근이라고 얘기한 건데 이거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 한 개 사분의 일이니까 얘네들은 이분의 일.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개의 근은 사분의 일. 그래서 이거 두, 두, 이제 요거 두 개 더하면 사분의 삼이 되니까 바로 요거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뭘 알 수 있어요? 아, 선생님 마이너스 b에서 위로 오분의 이만큼 올라간 게 일이라는 거군요. 왜냐면 여기가 일 라인이니까요. 그러니까 b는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답 구해봅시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a 더하기 b의 육십 배니까 그러면 a가 이였고 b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고 여기에 전체 육십을 곱하는 거니까 오분의 십에서 오분의 삼을 하게 되면 얼마죠?
오분의 칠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다 육십을 하게 되면 십이가 되니까 정답은 팔십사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음.